노력한 거에 비해서 이말년 인생이 좀 잘 풀렸습니까?
되게 잘 풀렸죠. 그 해류가 있잖아요. 해류에 또 이렇게 가던 방향으로 실어가지고 제 노력이 그렇게 힘을 많이 안 들여도 좀 이렇게 간 게 있는 것 같아요. 운이 좋았죠.
저는 완전 반대거든요.
아, 막 해치고 막 역, 역주행. 연어, 연어. <laughs> 맞아요?
아니 그렇게 운이 좋다고 하면은 그동안에 내 노력이 억울하잖아요.
근데 저 진짜로 노력을 그렇게까지 아, 안 했어요. 그래서 좀 자꾸 도피하고 피해가고 이런 게 많아서.
완전 정면 승부로 느껴지는데 멘트도 과감하시고 어, 굉장히 용기 있어 보이고 저는 용기에 대한 철학도 있어요.
저는 케이에프씨 그거 너무 싫었어요. 아, 예. 뭐, 뭐죠?
절실하게 안 궁금하면 절대로 얘기 안, 안 해줄 거예요.
아, 너무 궁금해요. 제가 용기라는 거를 전혀 모르겠는데 강호동 선생님의 용기에 대한 그 한마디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.
진정성이 안 느껴졌어.
아, 아, 저는 이걸 너무 알고 싶은 게 지금 이 감정이 진짜 이게 용기인 것 같아요. 어렴풋이 느끼는 게 혹시 이게 용기인가요? 제발 지금 혼란스러운 제 마음을 한번 바로 잡아주실 수 있는 그 한마디.
실패.
아, 아 용기 너무 듣고 싶은데. 아.
끝까지 프로그램 끝날 때까지 정말 궁금해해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